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어, 제가 어지간해서는 분갈이를 잘 안 하는 편이거든요. 좀 분갈이 하는 게 좀 쉽지도 않고 그래서 분갈이를 안 하는데, 이 제라늄이 지금 몇 년 묵은 묵은둥이거든요. 근데 요새 어, 꽃이 한번 봄에, 이른 봄에 딱 한 번 피고 나면은 꽃이 잘 안 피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큰맘 먹고 이제 분갈이를 했어요. 음, 화분 개수도 줄일 겸 화이트하고 레드하고 핑크하고 이렇게 이제 세 가지를 한 화분에다가 합식을 해서 이렇게 심었거든요. 근데 확실히 음, 하기 전보다 이파리가 굉장히 막 생기도 돌고 꽃망울도 지금 막 여기저기 세 가지 색깔 다 꽃망울도 막 올라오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아, 정말 분갈이를 제때제때 해줘야 되겠구나 하는 필요성을 진짜 알았습니다. 그리고 근데 어떤 분들은 이 제라늄을 굉장히 건조하게 키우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어떤 분은 꽃을 보기 위해서는 물받이가 있는 화분에, 아, 물받이에다가 물을 계속 이렇게 부어놓고 물받이 그 위에다 화분을 이렇게 담가 놓듯이 놔야 꽃을 계속 볼 수 있다고 그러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담가 놓고 있다가 어떤 분이 또 건조하게 키우라고 그래서 또 얼른 또 건져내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어떤 분의 말씀이 옳은지 <laughs> 잘 모르겠어요. 또 한 일주일 동안 계속 물받이에다가 그 담가 놨다가 음, 또 건조하게 키워야 된다고 그래서 또 지금 어저께 얼른 다시 건져냈거든요. <laughs> 이거를. 꽃이 진짜 이렇게 막 여기저기 올라오고 이파리도 굉장히 싱싱해지고 그래서 참 좋긴 좋습니다.
랜디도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랜디도, 음, 랜디도 계속 이게 시들시들 굉장히 시들시들하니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이제 물받이가 있는 화분은 물받이에다가 받침에다가 이렇게 좀, 좀 오랫동안 한 열흘 정도 담가 놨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 건가 어쩐 건가 이렇게 계속 꽃이 싱싱하게 피어 있고 오랫동안 이른 봄서부터 지금까지도 계속 꽃이 피고 있네요. 이것도. 근데 화원에서 사올 때는 이거를 굉장히 바짝 말리면서 키우고 있더라고요. 그래야 뭐 이 물을 싫어한다면서 이거를. 근데 나는 지금 한 열흘 정도 거의 넘도록 이렇게 물받이에다 계속 담가 놓고 키웠는데 이게 굉장히 몇 년 된 거거든요. 근데 물을 뭐 그냥 건조하게 키우던 것보다 확실히 물받이에다가 이렇게 담가 놓으니까 꽃을 많이 피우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이렇게 어느 분 말씀이 옳은지 <laughs> 우리 집 환경에 따라서 키워야겠죠. 오늘 또 오늘은 두서없는 말로 화분 두 개를 찍어봤습니다. 안녕히 계세요.